여기서 it은 비인칭 주어야. 아무 뜻도 없는 시간, 거리, 날짜 뭐 그런 거 얘기할 때 쓰는 거. 두 시간이었다. 전에. 제출 마감이야. 제출 마감 전 두 시간이었다. 두 시간 있으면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나는 여전히 hadn't finished, 끝내지 못했다. 나의 어, 뉴스 기사를. 어, 뉴스의 이렇게 기자인가 보네. 그리고 여기서 was지. 그리고 had 피피지. 먼저 일어난 거야. 어, 나는 앉았다. 책상에. 하지만 갑자기 타자기가 작동하지 않았다. 그리고 no matter how는 however이랑 뜻이, 이거 however 그 너네 알고 있는 접속사 하지만 그게 아니야. 여기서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알겠지? 그리고 특징이 있어. however이 접속사면 뒤에 바로 주어 동사가 오지. 근데 이거는 no matter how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같이 따라와. 그래서 no matter how를 however로 바꿔 쓸 수 있는데 특징이 형용사랑 부사가 바로 뒤에 있다는 점이야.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내가 tap 두드릴지라도, 타자기 그 키를 두드릴지라도 그 레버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 종이를 치기 위해서. 작동이 안 되는 거야 지금. 나는 시작했다. 깨닫는 것을 시작했다. 내가 be able to는 can이랑 똑같잖아. 그래서 끝낼 수 없을 거다. 그 기사를 on time, 제 시간에. Desperately 하면 필사적으로, 어, 뭐 절망적으로 라는 뜻도 있어. 필사적으로 나는 rest는 원래 휴식하다라는 뜻이 있잖아. 나머지라는 명사도 있고 여기서는 바치다야. 나는 바쳤다. 그 타자기를 내 무릎 위에 받쳐놨어. 그리고 시작했어. Hitting, 여기서 누르다야. 누르기 시작했어. 각각의 그 키보드 키를 as as지 뭐뭐만큼이지. 내가 어, manage, 다룰 수 있을 만큼 많은 힘으로 최대한 눌렀다는 거야. 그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분사구문인지 주어 찾아야 되지. 주어 어딨어? I잖아. 내가 생각하면서잖아. 생각하면서 무언가가. 그리고 조동사 have 피피는 항상 과거로 해석을 해야 돼서 migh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지도 몰라. 너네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다 후회할 때 쓰는 표현이고 might have 피피는 may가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거잖아. 이걸 과거로 해석을 하면 되잖아. 무언가가 일어났을지도 몰라. 안쪽에서 of it, 그 타자기 안쪽에서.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는 오픈, 열었어. 커버 열었어. 두 번째 동사 들어 올렸어. 음, 키를 키보드 키를 들어 올렸고 그리고 발견했어. 문제점을 발견했다. 어, 종이 클립이었네. 종이 클립이 끼었나봐.
그래서 그 키들은 had 없었다. No room. 여기서 룸은 방이 아니야. 공간이야. 공간이 없었다. 움직일 공간이 없었다. 그래서 pick it out 어, 집어서 꺼낸 후에. 그리고 pick out 요거 같은 거 봤을 때 원래 명사로 쓰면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지만 대명사로 바꾸면 가운데만 써야 되잖아. picking out it 하면 안 돼. 그래서 그것을 들어 올린 후에 나는 pressed 어 밀고 당겼다. 어떤 부분을. 그 타자기 안쪽에 그 부품들 있잖아. 어, 밀고 당겼어. 고치는 중이지 지금. 그래서 그 키는 어, 움직였다. 부드럽게 다시 문제 해결했네 이제. 나는 숨 쉬었다. 깊이 안도의 숨을 쉬었다라는 뜻이지. 그리고 미소 지었다. 이제 나는 알았다. 내가 끝낼 수 있다는 것을. 나의 기사를 제 시간에.